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혼살입니다. 이번에는 윈도우 텐, 윈도우 세븐 이상 해도 되고요. 아, 배치 파일을 작업 표시줄에 Pin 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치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배치 파일의 내용은 뭐, 어, 작업, 저 뭐야, 탐색기를 종료시키고 다시 실행시키는 배치 파일을 만들도록 하죠. 실행하면, 어, 뭘 잘못했나? 아, 맞아. 실행하면 이렇게 탐색기가 재시작되게 됩니다. 자, 그럼 이거를 작업 표시줄에 고정을 시켜보려고 하는데, 어, 빨갛게 뜨면서 고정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보기, 다음에 여기 파일 확장명 있죠? 파일 확장명을 체크해서 어, 파일 확장명 이렇게 나오게 해주시고, 이걸 잠시 점 이엑스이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옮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파일명을 배치 파일로 돌려주신 후 여기서 오른쪽 클릭, 오른쪽 클릭 속성에서 여기 배치 파일로 옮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배치 파일이 작업 표시줄에 Pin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윈도우 텐 이하 버전 사용 중이신 분들은 보기가 아니라, 어, Alt, Alt T 누르시면은 도구가 선택이 될 거예요. 거기에서 O, 알파벳 O를 누르시면 폴더 옵션이 열립니다. 거기 위에 탭들 중에서, 아, 폴더 옵션 말고 두 번째 탭 있어요. 두 번째 탭 가면은 밑에 뭔가 리스트, 체크리스트가 촤라락 리스트인데, 거기에서 알려진 형식의 파일 확장명 숨기기 혹은 표시, 요걸 숨기지 않게 표시가 되게 체크를 하세요. 만약에 숨기기라고 되어 있으면 체크 해제, 표시라고 되어 있으면 체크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파일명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까처럼. 그리고 그 상태에서 이 동영상 처음부터 중간까지를 다시 반복하시면 돼요. 이상으로 윈도우 텐에서 어, 배치 파일을 작업 표시줄에 고정시키는 방법에 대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세요.